안녕하십니까? 힐링 메신저입니다. 오늘의 책 내용 비상한 인간의 마음의 일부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뭐가 그리 특별하단 말인가? 그 점을 한번 살펴보자. 지구 행성이 우주 공간 속을 돌며 지나가고 있던 무수한 세월 동안의 진화라는 과정이 일어났다. 광물이 있었고 그 다음엔 식물이, 다음엔 동물이 별에서 창조된 원자들로부터 형성되어 생겨났다. 현대의 인간이 출현하기까지 지구는 사십오억 년 동안 우주 공간을 떠다녔다. 인간이 출현하기 전까지 지상의 다른 생물 종들의 삶은 거의 변화 없이 유지되고 있었다. 먹을거리, 주거지 그리고 생존이 게임의 이름이었다. 그들은 거기서 별로 달라진 점이 없다. 원숭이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수천만 년 동안 나무 위에서 살았다. 물고기들은 지금과 마찬가지로 수억 년 동안 물속에서 헤엄을 치며 살았다. 인간이 인간의 마음을 지니고 나타날 때까지 지구상의 모든 것은 거의 변화 없이 유지되었다. 인간은 전기를 발견하여 밤을 밝혔다. 여태껏 존재하지 않았던 기계와 거대한 고층 빌딩을 지었다. 그들은 땅도 파고 들어가 광물을 채취하여 실리콘칩과 같은 첨단 기술 재료를 개발해냈다. 그러더니 로켓을 만들어내어 달로 날아갔다. 이것을 다른 동물들이 한 일과 비교해보라. 다른 동물들은 아직도 천년 전에, 수십만 년 전에, 백만 년 전에 살았던 것과 정확히 동일한 방식으로 살고 있다. 인간은 그렇지 않다. 인간은 동굴 속에서 살았었지만 지금은 화성에서 살 계획을 짜고 있다. 무엇이 그렇게 했을까? 신이 로켓을 만들어서 숨겨놓았는데 인간이 어디선가 그것을 찾아냈는가? 아니다. 인간의 마음이 그걸 해냈다. 인간의 마음은 모든 것이 원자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냈고 원자를 쪼개는 법도 알아냈다. 인간의 마음은 실제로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양자의 수준까지 내려가서 밝혀냈다. 인간의 마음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태초를 관찰할 수 있는 허블 우주망원경을 만들어냈다. 허블 망원경은 백삼십억 년 이상 우주 공간을 여행해 온 빛을 포착할 수 있다. 이것이 백삼십억 년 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볼 수 있게 해준다. 당신은 그것을 상상이나 하겠는가? 사실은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인간의 마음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인간의 마음은 놀라운 것이다. 마음은 우리가 알아낸 보통 아닌 물건이다. 당신은 그 안에 깊숙이 들어앉아서 비상한 마음을 하나 부릴 수 있다. 말이 나온 김에 평균적인 인간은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인슈타인은 빛과 중력의 행태와 당시에는 어떤 인간도 가본 적이 없었음에도 우주 공간의 물리적 성질을 밝혀내는 사고실험을 고안해내는 데에 마음을 사용했다.
반면에 당신의 마음은 대인관계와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원하는 것을 어떻게 얻을지, 원치 않는 것을 어떻게 하면 피할지를 궁리하느라 분주하다. 아인슈타인의 마음을 가지고 있진 않아도 당신은 지구상의 다른 어떤 생물에 비해서도 비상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문제는 당신의 마음이 과연 비상한가 어떤가가 아니라 그 비상한 능력을 가지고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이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바에 의하면 당신이 끼어들지 않는 마음 자체는 자신이 맡은 일을 하고 있다. 마음은 당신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의 선물처럼 외부 세계를 펼쳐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데 문제가 조금 있었다. 당신은 그것이 불편하게 느껴지자 저항하기 시작했고 너무 좋게 느껴졌을 때는 그것에 집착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당신의 내부에 정신적 이미지가 쌓이게 만들었다. 그리하여 이제 현재의 외부 세계에 대한 경험은 과거의 삼스카라의 반응에 의해 왜곡된 채 처리되고 있다. 이것을 마음의 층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 맨 첫 번째 층은 현재의 외부 세계의 경험이 펼쳐져 일어나는 곳이다. 그것을 지금 여기의 층이라 부를 수 있다. 다음 층에는 외부 세계의 경험이 끝났을 때 놓아주지 않았던 과거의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다. 이것은 삼스카라의 층이라 부를 수 있다. 하지만 아직도 한 층이 더 있다. 이 층은 삼스카라로 인해 생겨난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당신이 그 비상한 마음을 가지고 애쓰고 있는 층이다. 이것은 개인적 생각의 층으로 이것이 당신이 가장 동일시하는 층이다. 당신은 이것이 자신이라고 생각한다. 이 세 층을 결합한 것이 소위 개인의 마음이다. 당신의 개인적인 마음은 오로지 당신만의 독특한 마음이다. 우리를 괴롭히지 않고 기분 좋게 만들어줄 외부 세계를 관념화하기 위해 마음이 그 엄청난 지적 능력을 발휘하고 있을 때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의 층이 만들어진다. 그것은 완벽하게 논리적인 것처럼 보인다. 문제는 우리를 기분 좋게 혹은 기분 나쁘게 만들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은 단지 과거에 가두어 두었던 정신적 이미지가 만들어내는 산물일 뿐이라는 점이다. 모든 사람과 사물이 우리의 성미에 맞아야만 한다는 조건에 맞추어 생각 패턴을 개발하는 일에만 비상한 마음을 사용한다면 우리는 삼스카라를 받들어 모시는 일에 자신의 삶을 온통 바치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개인적인 생각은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 매사가 어때야 하는지를 분석만 하고 있다면 무슨 실익이 있겠는가? 일이 그렇게 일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생각해야만 한다. 먼저 일이 어떻게 되어야 내 성미에 맞을지 전략을 연구한 다음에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만들 작전을 짜야 하는 것이다. 전략과 작전, 이건 군사훈련이다. 정말이지 우리는 세상과 전쟁을 치르고 있다. 예컨대 비가 오게 만드는 현재의 비개인적인 힘이 있다.
그리고 당신이 B를 좋아하지 않게 만드는 과거의 개인적인 힘이 있다. 당신은 방금 자신이 우주를 대적하도록 싸움을 붙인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질 것이다. 그럼에도 개인적인 마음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정말로 당신은 우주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존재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